익명을 요구하신 여성분의 사연을 바탕으로 재구성한 썰입니다.
아이고, 익명이네.
십이 년 전 보육교사로 근무하며 겪은 잊을 수 없는 일을 이야기해 보려고 해요.
음, 좀 오래된 얘기네요.
네.
여기서 싸우지 말고 잘 지내고 있어. 엄마가 금방 데리러 올게.
그렇게 일곱 살, 다섯 살, 네 살 된 아이들이 입소를 하게 됐죠.
아유.
엄마, 진짜 올 거지? 우리 버리는 거 아니지?
엄마가 너희를 왜 버려? 그런 소리 하지 마. 저희 애들 잘 부탁드립니다.
아휴, 이게 참, 음.
마음이 아프다.
아이들 엄마는 정말 형편이 어려워 아이들을 맡긴 것 같았죠. 왜냐하면
얘들아, 엄마 왔어.
어, 자주 오나 보네.
엄마, 엄마, 엄마.
오, 아, 너무 다행이다.
다행이다.
시간이 날 때마다 아이들을 보러 왔고 아이들이 잘 있냐며 전화를 걸어왔거든요.
아, 너무 다행이다.
그런데 시간이 지날수록 이상한 느낌이 들더라고요.
뭐지?
민준아, 엄마 오셨다는데 안 보러 갈 거야?
네, 그 어, 엄마 안 볼 거야. 엄마는 동생들만 좋아하고 저는 미워한단 말이에요.
응?
뭔 말이지?
왜 그래? 음.
민준이가 왜 그런 생각을 했을까?
이거는 비밀인데요. 동생들은 아빠가 똑같은데 저만 아빠가 다르대요.
아이고, 아이고.
아이고, 복잡하다.
민준이의 충격적인 고백.
아유.
그게 사실이라고 해도 이제 일곱 살이 된 아이에게 그런 말을 하는 엄마를 이해할 수가 없었죠.
그러니까 애가 무슨 죄야.
왜 이런 말을 하지?
어, 다 크고 하든가.
아유.
어머니, 민준이가 소외감을 좀 느끼는 것 같아요. 더 신경 써주시는 게 좋을 것 같아요.
네.
되게 차갑게 말한다.
아니, 그도, 아, 아이고.
아이,
하지만 첫째와 엄마의 사이는 나아질 기미가 없었고 시간은 흘러 이 년이 지났죠.
아유. 아, 애가 너무, 아유, 안타깝다.
그러던 어느 날
혹시 저희 부부가 민준이를 입양할 방법이 있을까요?
보육원에 주말마다 봉사를 오는 부부가 민준이 입양을 문의를 하시더라고요. 그리고 그 순간 부부가 다녀간 뒤 민준이가 항상 했던 말이 생각이 났어요.
뭐라고 했는데?
음, 저 아줌마 아저씨가 내 엄마 아빠 해주면 좋겠다. 난 엄마보다 저 아줌마가 더 좋은데.
아유. 아유.
너무 잘해줬나 봐.
아, 아홉 살이면 본인 의사를 표현할 수 있는 나이잖아요. 보육원 선생님들과도 많은 이야기를 나눈 후에 친엄마에게 이 상황을 공유를 했죠.
아, 근데 친엄마가 이거를 아, 이해할까?
받아줄까?
그런데
아, 저, 아니, 저희 애를요? 아, 싫어요. 제가 아이 맡아달라 그랬지 언제 입양 보내달라 그랬어요?
아, 저기 자, 자, 어머니 너무 흥분하지 마시고요. 그 아이를 위해서 어떻게 하는 게 좋을지 함께 생각을 해보자는.
아니, 싫다고요. 엄마인 내가 싫다는데 왜들 그래요?
그 후로 아이 엄마 입에서 나오는 이야기들은 정말 끔찍했어요.
어?
아니 내가 누구 때문에 미혼모 딱지 붙이고 살았는데 입양이라니. 참나 진짜.
어? 이게 뭔 소리야?
네?
무슨 말이요?
아, 그게 무슨 말씀이세요?
걔만 없었어도 내 인생이 이렇게 망하진 않았을 텐데. 아 진짜 걔 혼자만 행복해지면 내가 너무 억울하지 않겠어요?
어머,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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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어떻게 저럴 수가 있어? 아니, 자기 배 아빠도 나온 애 아니야?
야, 악마다.
엄마의 입에서 나온 말이라고 믿을 수가 없었죠.
아, 너무 끔찍하다.
아이가 행복해지는 게 싫어 입양을 반대하는 엄마를 보니 정말 할 말이 없더라고요.
어머, 어머, 어머.
사이코패스 아니에요?
근데 혹시 아 근데 혹시 나중에 그 애들 데려갈 때 첫째만 두고 갈 수 있나요?
그니까.
네?
어?
아니, 그 둘째랑 셋째 아빠랑 살림 합치게 되면 첫째까지 데려가기 좀 그렇잖아요.
아니, 그러면 입양을 왜 반대하는 거야?
그러니까. 결국 민준이 엄마는 끝까지 친권을 포기하지 않아 첫째의 입양은 무산되고 말았어요.
아,
와, 아깝다.
그리고 일 년 후
사정이 좋아져서 아이들 집에 데려가려고요. 그동안 감사했어요.
아이들 엄마는 재혼에 성공을 했고 삼남매를 모두 데리고 떠났어요.
아, 어, 어.
어, 어, 다행이네, 그래도.
보육교사를 그만둔 지금도 너무 충격적인 그때의 일이 떠올라 사연을 보냅니다.
썰려분이 십이 년 전 보육교사로 일하면서 겪으신 일이었는데요. 너무 이게 오래전 일이라 저희도 이게 그 당시 어떤 상황이었는지 자세히 들어볼 수가 없으니까.
그 애가 뭐 이미 스무 살 넘겠네.
아홉 살 때였으니까.
그렇죠.
아니, 친권을 왜 포기를 안 했을까? 뭐 돈이 나올 때가 있나?
너무 이기적이다.
썰려분이 나는 어, 내가 여태까지 그렇게 불행하게 살았는데 첫째가 행복하게 사는 꼴 못 봐요. 그리고 저 나중에 애들 데려갈 때 첫째는 데려, 그 남겨두고 가도 되나요? 아니, 왜 진짜 친권을 포기를 안 하고 입양을 안 보냈을까요?
첫째 아빠에 대한 뭔가 있는 것 같아.
아, 아빠를 싫어해서 아빠를
어, 어 아빠를 싫어했기 때문에 그
그렇죠.
미워하고 뭐 나쁘게 헤어져서
대물, 어, 그 대물림이 아들, 아이한테까지 간 거지. 응.
기분이 안 좋으면
어.
어.
첫째한테 불리는 거다. 밥풀이 하는 거다.
네 동생들 아빠랑 너 아빠랑 달라라고 얘기한 거는 그때부터 그 아이에게 계속 상처를 계속 줬던 것 같아요.
그치, 원망을 한 거죠.
계속. 예, 예. 그렇게 악담을 한 것도 민준이 귀에 들어가길 바라는 것 같기도 해요. 내가 너 행복한 꼴 못 본다.
그러니까, 그치. 똑같이 고생해야지. 왜 너만 행복해?
응,
나랑 똑같이 우리는 그냥 끝까지 어, 가족이니까 똑같이 내가 고생한 걸 가, 같이 고생해야 된다.
응, 응.
그러니까 어우.
어, 야, 이거 너무. KBS Joy.